2007년도인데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정말 거창한 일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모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중고등부 교사로 또 찬양팀으로 섬기고 있던 친구들과 또 형 누나들이 야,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저희 중고등부에 투자를 좀 안 해줘? 관심이 없어. 야, 우리 찬양팀을 아끼는 사람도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죽겠어. 이런 푸념 아닌 푸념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야, 이제 더 이상 그런 푸념 하지 말자. 우리끼리 좀 뭔가 좀 해보자. 그런 결의들이 그냥 갑자기 생겼던 것 같아요. 공교롭게도 그런 예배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던 그 자리에 그 당시에 되게 핫했던 천관우 목사님이 저희 예배에 제가 게스트로 콜링을 했었었는데 다행히 또 감사히 함께 동참해 주시겠다 하셔서 함께 그 예배를 준비했고요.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1,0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예배당에 한 1,200, 1,300명 정도가 와가지고 막 3시간 동안 막 방방 뛰면서 예배했던 목포 지역 내에 그렇게 청년들이 또 중고등부 아이들이 많이 모였던 집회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저희도 되게 신기했었고 지금의 드림공동체 모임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목포 지역 내에 포스터를 공개 모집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포스터를 제가 배포합니다. 지금 샤우트 19기째인데요. 이 아이들을 모아놓고 예배자 학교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자 학교를 이수한 사람만이 샤우트 예배에 설 수 있는 거예요. 예배자 학교를 통해서 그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비기독 다음 세대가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실은 길거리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 나가서 이 아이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스내퍼 사역. 그리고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드림공동체 안에서 전도 예배하고 있는 설레이는 만남 예배. 그리고 저희 공동체 안에서 전문적으로 CCD 팀을 치고 있는 JF팀. 그리고 각 목포 지역 내에 있는 학교 안에 기독 동아리를 세우고 서포트하는 모자이크라는 저희 학원 기독 복음화 전도 연합회 모임이 있고요. 이런 사역들을 제가 계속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약 6시부터 9시, 많게는 10시까지 약 3시간 정도 길거리에서 아이들을 만나는데, 요새 교회 아이들이 안 오잖아요. 여기저기 교회 학교가 위기다, 또 아이들이 없다, 절벽이다, 사역자가 없다, 교회 아이들이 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실은 길거리 아이들은 넘치고 넘쳐요. 길거리에서 약 150명에서 200명 정도 아이들을 만나면 아마 한 거의 대부분이 교회에 나간 경험이 없는 아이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야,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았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의 반응은 극도로 거부하거나 되게 싫어하거나 경계한다기보다는 그건 그것대로 그냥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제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복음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저는 보였습니다. 함께 모이는 우리 스내퍼 팀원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야, 노다지다. 노다지다, 노다지다. 교회에는 아이들이 오지 않지만 길거리는 이렇게 아이들이 넘쳐나는데 이 아이들을 교회로 오라오라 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잘못된 전도의 방법이지 않을까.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 만나는 것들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저희 드림공동체가 바라보는 다음 세대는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 품에 있었다가 잃어버렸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아이들을 되찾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 때문에 저희 드림공동체가 시작을 했거든요. 아이들을 잃어버린 세대를 하나님의 세대로 되찾아오는 그 모든 행위에 제가 열려있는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닫아져 버린 학교에 복음을 들고 들어가는 행위가 지금 멈춰 있거든요. 아이들을 만날 수 없는 순간 속에 있는데 이 학교를 어떻게 다시 회복하고 학교 가운데서 아이들을 만날 것인가가 저희 공동체 가운데 가장 큰 목적이고 지금으로서 가장 제가 돌파해야 될 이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느리지만 포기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 함께 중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